어, 이거 어디서 봤는데?
따다단, 따다단, 따다다단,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아, 이거 눈
따다다다.
이게,
무서워. 뭐야,
치킨
예.
이거.
텐더,
맞아, 치킨 샌더.
맛이 없다.
맛이 없다.
<laughs>
치킨 텐더?
치킨 텐더.
텐더 맛이 없다.
맛이 없다.
아, 아, 치킨 텐더 맛이 없다. 그거?
아,
싫어.
<laughs> 진짜 그래 들리네. 치킨 텐더 맛이 없다. 아, 맞네.
아, 잘못
아, 맞았다.
정확하네. 나만 안 맞았어. 잘했죠. <laughs>
어? 뭐야?
돌았어.
여기,
얘 돌았어.
대추! 대추!
아, 아, 거기, 어, 저기, 저기요.
어, 어, 중앙.
어,
<laughs> 저기.
거기 들어가면 죽어요. 그, 그, 네네, 어, 아,
몰랐어요.
와, 이를 어쩌면
말씀드렸어야 되는데. 거기 한 명씩 들어가세요.
모르겠다.
한 명씩, 한 명씩 들어가세요.
아, 이거 어떡하냐.
일단은 여기, 어, 어, 주피감 두 개 올 거예요. 어쩔 수 없어요.
어?
아야, 느려야.
아, 아니, 들어가면 죽는다니까요?
바보.
그, 나오세요.
아,
나오고 들어가요.
<laughs> 나 미치.
여기 전부 다 하나, 하나. 빠밤, 빰, 빰, 빰,
아, 지금 회사신 거예요?
네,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나왔대요, 지금
빠밤,
와, 짱이다.
커피꽃님.
빠밤,
멋있다.
그러면은 빨리요.
네, 제 방송 보고 지금 들어왔대요.
빰.
네, 미안해 죽겠다.
회사컴, 와,
와,
대단하시다.
진짜 대단하다. 와.
아, 이따가 볼게요.
네.
아, 마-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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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
이, 이 떨어지죠? 떨어지죠? 떨어지죠?
안녕.
네, 떨어지죠, 형님.
아무리 봐도 떨어지는 공 같은데.
네, 아무리 봐도 떨어지죠.
아, 그럼 떨어져 보세요.
아.
보세요, 여, 여덟 개 올 거예요.
어?
밀린다. 아, 베이고.
발레님 떨어지는 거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.
눈앞에서 막
아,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팔십사인데.
아.
못 먹어.
팔십사보다 높은 사람.
아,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저 오늘 내내 칠, 사, 삼, 이.
<laughs> 마음 아프네.
아, 진짜 <laughs> 아파 죽겠네.
<laughs> 아, 저 너무 힘든데, 쟤.
정말 오랜만에 보네.
이해를 못 하겠던데, 아무리 봐도. 아.
일단은, 어, 말씀을 드릴게요.
파란 게 거짓?
아, 그러게요.
아, 파란 게 진실.
그러게, 저 비율
졸 걸려 있어.
어?
걸려있어.
나갔다 와야 돼요.
나가야 돼, 우리.
아, 그렇네.
영상 보고 나갑시다. 영상 보고 나오세요.
줄 걸려.
네네네. 영상 보고 나오세요.
어?
영상 보고 나오세요.
어?
나오세요, 나오세요.
아싸. 아, 떨어져 죽으면 안 되지. 나가는 거지. <laughs> 나가라니까 나 떨어지겠다. 아, 내 참나.
그렇게 죽으시고 싶으셨구나.
<laughs> 몰랐어요. 나가라 해가지고.
응.
아, 내 참나.
니마, 그 강을 건너지 마오.
<laughs>
뭐야?
어, 뭐야, 뭐야.
뭐야? 뭐야? 뭐야?
와,
빠른
난
때려본다.
자가.
피자. 일, 일.
제가 말씀을 너무 늦게 드렸어요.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어, 나 혼자 살아있네. 아, 봅시다.
아니, 제가 죽었어요.
난주택, 난주택, 난주택,
난
아!
난주택,
끝까지 가죠.
뭐라,
<laughs>
다음 집, 어, 어, <laughs> 가봅시다.
피 채우는 아이스크림.
자, 초.
공격 맞았을 때 왼쪽 보고, 피하고.
어, 밀리는데?
대충 어느 정도 알 것 같.
것 같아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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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됐어, 됐어, 갔어.
<laughs> 어떻게 꾸역꾸역 간다.
<laughs> 뭐지 이거?
또 왔긴 왔네요.
뭐 하면 되냐면요, 죽으면 돼요.
죽으면 돼요, 이제.
네.
그럼 나 왜 살아난 거임? 나 왜 살아난 거임?
그래, 왜 살린 거임?
다시 죽으세요.
왜, 왜, 주, 왜 살린 거임?
에? 이게 전반부라고요?
전반하고 후반하고 둘 중 어느 게 더 어려워요?
네, 그래요. 전반이 후반이 후반.
후반 보여.
한번 그만두죠, 당연히.
후반부가 당연히 어렵겠.
어, 예.
아닌가?
아,
왜 다 죽었어요?
원래 이래요.
뭐지?
원래 이런데.
뭐지?
대충
제가 설명, 제, 제가 설명을 안 드렸으니까 그렇지.
원래 내가, 내가 누워 있어야 되는, 내가 누워 있어야 되는데.
잘 넘긴 것만 해도 다, 다행이에요.
아, 우리 라라님, 왜 안 죽죠, 우리 라라님? 탱인가요?
네, 탱이라서.
<laughs>
<laughs> 정말 어렵다. 이거 기믹 하나씩 하나씩 다 <laughs> 정말 어려운데요?
이거 어려운데요. <laughs>
어려운데 재밌어.
음식을 안 가고 싶었어.
어려운데 재밌어. 어, 난 너무 좋다.
<laughs> 재밌, 재밌.
제가 잘했죠? 잘 데리고 왔죠?
아, 재밌어.
<laughs> 그럼 여기서 한번 죽어봅시다.
혹시 몰라요.
죽어봅시다.
죽어봅시다. <laughs>
익숙해지면은 막 할지 몰라.
나이트가 반용을 몰라.
뭔가 많이 본 것 같은데 뭐 하는지 모르겠다.
반영은 사침. <laughs>
어,
어.
힐러를 믿습니다.
네?
저 부산이에요.
그쵸? 호린이 부산이죠?
네.
반가워요. 다 신하야 반갑다. 맞습니까?
누가 가시나라?
뭐 싫어할 텐데.
<laughs> 진짜입니까?
싫어할 텐데.
누가 가시나라?
그 집사님 그러는데
그거,
그거, 그거 함부로 다른 사람한테.
나도 안
친한 사람한테만.
되셨나요?
아, 이거 다시?
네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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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거, 그,
한당님이 살것, 어, 네, 살았어.
어, 이동해야 돼.
이건 어디로 가죠?
이거, D 방향, D 방향, D 방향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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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
이거, 이거 어디야?
B, 오케이, 오케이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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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아, 늦었다.
아,
아니야, 사냐님 살았어.
껐어.
하나님 살았어. 하나님 화이팅!
살았어, 살았어.
하나님 살았어.
어, 애매하다.
하나님이 살았어. 아, 마지막이야.
아, 살았다, 살았다.
어, 빨리 살았어.
<laughs> 종말의 포용.
어, 롤플님 살았다.
미치겠다.
테이크 아파. 아,
어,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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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하나님 다시 살았어. 하나님 다시 살았어.
맥스 에스를 빨아요. 빨리, 맥스 에스를.
와, 힐러 두 명이서 이거를 조금만 더 때려봐.
하나님 다시 살았어. 하나님 살아야 돼.
버티, 버티.
아,
안 돼. 안 돼. 안 돼.
사각봉이랑 신성마가 없어요.
아, 망했다.
아, 진짜 웃긴다.
아, 재밌다.
하나님 화이팅. 하나님 화이팅.
재밌다.
내 팔레미야. 충방 너무 좋아하신다.
<laughs>
충방 너무 좋아.
안 돼. 리.
왜, 근데 왜 죽었죠? <laughs>
베플라스만.
플라스마.
넘어오세요.
에? 어? 어?
어?
어. 아이고, 이걸 맞았다.
어떻게 된 거임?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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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?
안 되겠다. 리.
이? 왜 빨리 갔나요? 아씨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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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,
반만이라는데?
어?
스톱.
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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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, 죽어요.
다, 죽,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. 아, 택배 왔다, 택배, 택 빨리, 빨리 바꾸세요. 바꾸세요.
빨리 와봐. 와봐, 이거
미리?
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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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체프카드.
아, 다 죽네.
살을 살리려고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됐어요.
이거는, 이번에 세 개 타지도 않노.
괜찮을 것 같아.
어, 장비 다 깨졌다.
<laughs>
잠깐만.
어떻게 해야 되죠, 이거는?
아, 알아서 하세요.
알았어.
포기했어, 포기했어. 지금, 지금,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왔어.
십오 퍼센트.
아, 아. 이거 망했는데.
아니, 아니야.
망했다.
여기, 여기,
파괴의 날개.
어, 이거, 이거, 리밋 게이지!
다 오세요. 올 수 있는 사람 다 와. 올 수 있는 사람 다 와.
리밋 게이지가. 리밋 게이지! 리밋 게이지!
올 수 있는 사람 다 와. 일단 다 와. 오른쪽, 오른쪽.
아니, 이거,
오른쪽, 오른쪽.
누가 limit 썼는데?
써버렸다, 미리.
이미 어디서 썼어?
<laughs>
아, 딜하려고.
누가 limit 썼어?
누가 쓴 거야?
누가 샀어? <laughs> 제가 써버렸습니다.
누가 썼어요?
아니, 왜, 힐 limit 가야 되는데. <laughs>
이제 그냥 막딜.
막대, 막대, 막대.
빡딜, 빡딜.
막대, 막대. 아직 괜찮아. 아직 살 수 있어. 아, 죽었어. 괜찮아. 괜찮아. 레팔렘이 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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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.
도발, 도발. 도발, 도발.
아, 어떡해.
도발. 일로 와라. 육 퍼센트, 육 퍼센트. 여러분, 육 퍼센트.
프라임 두 번째.
아, 프라임.
일 번에 계세요. 일 번에. 일 번에 계세요.
일 번.
일 번에, 일 번에 딱 붙여 계세요. 일 번! 일 번 딱 붙여 계세요. 이거 뭐였지? 나 못 봤는데?
아,
아씨, 못 봤어. 아, 괜찮아. 살아.
사 퍼센트. 사 퍼센트.
오케이. 됐어, 됐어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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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나는 살아있었는데.
이 퍼센트.
아,
자, 이거 누가 뭐, 뭐 안 뜨면 누가, 누가 먹는 거죠? <laughs> 주사위 알고 아, 깼습니다.
아니, 일단 깰 생각부터 해요.
<laughs> 와, 축하합니다. 와.
이걸 깼다, 진짜.
야, 이걸 깨네.
아, 이걸 깨네. 와, 브라보.
와.
커피콩님이 야 이걸 깼네.
아, 미치겠다, 진짜로.
이게 뭐야?